병원 VIP 병동의 복도는 밤이 되면 숨을 멈춘 것처럼 조용해졌다. 형광등 불빛은 차갑게 깜빡였고 소독약 냄새는 사람의 감각을 조금씩 마비시켰다. 이곳은 치료의 공간이 아니라 비밀이 쌓이는 장소처럼 느껴졌다. 그 침대 위에 누워있는 왕수임은 죽음보다 더 무서운 생각을 품고 있었다. 자신의 피가 이 세상에서 끊겨버릴지도 모른다는 공포였다. 그녀는 병이 깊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었지만 일부러 몸을 더 약하게 보이게 만들었다. 손등에 꽂힌 링거 바늘보다 그녀의 눈빛이 훨씬 날카로웠다. 잠시 후 문이 열리며 강도준이 들어섰다. 재벌가의 후계자, 수많은 사람의 생사를 좌우하는 남자였지만 이 병실 안에서는 여전히 할머니 앞에 선 손자에 불과했다. 그의 발걸음이 멈추는 순간 공기가 더 차갑게 가라앉았다. 왕수임은 미약한 숨소리를 내며 속삭였다. 도준아, 나는 오래 못 산다. 그 말은 주문처럼 병실에 퍼졌고 도준의 얼굴에는 익숙한 짜증과 불신이 스쳤다. 그는 이것이 연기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이 노인이 정말 죽어버릴까 봐 등을 돌리지 못했다. 왕수임의 눈은 그를 똑바로 꿰뚫고 있었다. 너에게는 아직 피가 없다. 그 한마디는 칼처럼 그의 가슴을 찔렀다. 결혼, 아이, 혈통. 그 단어들은 도준이 가장 피하고 싶었던 저주였다. 그는 사랑을 믿지 않았고 사람의 마음은 언제든 변한다는 걸 너무 일찍 배워버린 남자였다. 병실 창밖으로 어둠이 내려앉는 동안 왕수임의 미소는 점점 깊어졌고 그 미소는 마치 이미 무언가를 알고 있는 사람의 얼굴처럼 섬뜩했다. 이 조용한 병동에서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한 피의 인연이 깨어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죽음보다 더 음산한 침묵 속에서 서서히 숨을 쉬고 있었다. 도준은 병실을 나섰지만 그날 밤 병원의 공기는 끝까지 그를 놓아주지 않았다. 복도를 따라 걸을수록 발소리가 낯설게 울렸고 마치 누군가 한 박자 늦게 따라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는 스스로를 비웃듯 미간을 찌푸렸다. 이런 감각적인 공포 따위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었다. 그러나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기 직전 어둠 속에서 느껴진 시선 하나가 그의 등을 서늘하게 훑고 지나갔다. 그 순간 병실 안에 남아있던 왕수임은 혼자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은 기침처럼 끊어지며 낮게 흘러나왔고 마치 오래전 묻어둔 무덤을 다시 파헤친 사람의 표정 같았다. 곧 보게 될 거야. 그녀는 아무도 없는 허공을 향해 중얼거렸다. 다음 날 아침, 왕수임은 굳이 간호사를 불러 복도로 나가겠다고 고집했다. 휠체어가 천천히 움직이자 병동의 소음은 점점 멀어졌고 사람들의 얼굴은 흐릿한 그림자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때였다. 복도 끝에서 작고 가느다란 기척이 느껴졌다. 분홍색 모자를 쓴 어린 여자아이 하나가 벽에 기대 서 있었다. 아이는 울지도 웃지도 않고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왕수임의 시선이 그 아이에게 닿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그 눈이었다. 강씨 가문에서 수십 년간 이어져 내려온 눈매, 살짝 찌푸려진 미간, 감정을 숨기듯 굳게 다문 입술, 마치 오래전 사진 속에서 튀어나온 얼굴처럼 낯익고도 섬뜩했다. 왕수임은 자신도 모르게 손을 뻗었고 그 순간 아이의 몸이 비틀리며 앞으로 쓰러졌다. 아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확신으로 차올랐다. 간호사들이 달려오는 사이 아이는 겁에 질린 눈으로 왕수임을 올려다보았다. 그 짧은 눈맞춤 속에서 왕수임은 깨달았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피는 숨길 수 없고 아무리 멀리 묻어도 결국 스스로 길을 찾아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이 병원은 단순한 치료의 장소가 아니라 봉인된 비밀이 깨어나는 문턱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그 순간을 본 사람은 많지 않았지만 왕수임의 안에서는 이미 무언가가 완전히 깨어나 있었다. 아이를 들것에 눕히는 동안에도 그녀의 시선은 단 한 번도 그 얼굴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마치 눈을 떼는 순간 그 아이가 연기처럼 사라져 버릴 것이라도 되는 듯했다. 간호사들의 분주한 발걸음 소리와 호출벨이 울렸지만 왕수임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다. 오직 그 눈, 그 미간, 그 묘하게 낯익은 숨결만이 심장을 두드리고 있었다. 잠시 후 엘리베이터 쪽에서 강도준의 그림자가 나타났다. 그는 할머니를 찾으러 나온 것이었지만 복도 한가운데 모여 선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몸을 본 순간 발걸음이 멈췄다. 아이의 얼굴이 들것 위로 드러났을 때 그의 호흡이 눈에 띄게 흐트러졌다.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가늘게 뜬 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아이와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다. 마치 거울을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는 것처럼 공기가 얼어붙었다. 왕수임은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손자의 얼굴을 확인했고 그 미묘한 일치를 본 순간 낮은 숨을 내쉬었다. 봤지. 그녀의 입술이 거의 움직이지 않은 채 속삭였다. 도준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들것이 이동하는 방향을 따라 걸었다. 아이의 보호자를 찾는 방송이 울렸고 잠시 후 복도 끝에서 한 여자가 나타났다. 숨이 가쁘게 차오른 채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달려오는 모습, 초라한 옷차림과 떨리는 손, 그리고 눈 속에 가득 찬 공포가 한눈에 들어왔다. 그 여자가 아이를 끌어안는 순간 도준은 이유 없이 불쾌한 감정을 느꼈다. 설명할 수 없는 불안, 오래전 묻어두었던 기억이 긁혀 올라오는 듯한 기분이었다. 여자는 고개를 들다 도준과 시선이 마주쳤고 그 찰나의 침묵 속에서 공기는 다시 한번 깊게 가라앉았다. 왕수임은 그 장면을 바라보며 확신했다. 이 아이는 단순한 지나가는 생명이 아니며 이 병원에서 시작된 이 만남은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틀어 놓을 저주의 서막이라는 것을. 피는 이미 서로를 알아보고 있었고 이제 도망칠 시간은 끝나가고 있었다. 여자는 아이를 품에 안은 채 몇 걸음 물러섰고 본능처럼 등을 돌려 복도 끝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마치 이 공간 자체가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처럼 숨을 삼켰다. 왕수임의 눈이 가늘게 좁혀졌다. 도망. 그 행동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분명해졌다. 저 아이를 놓치면 안 된다. 그녀는 간호사도 손자도 아닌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는 듯 보였다. 강도준은 이유를 알 수 없는 불편함에 미간을 찌푸린 채 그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여자의 걸음은 점점 빨라졌고 아이는 그녀의 어깨에 얼굴을 묻은 채 작은 손으로 옷자락을 움켜쥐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도준의 가슴을 세게 눌렀다. 머릿속 어딘가에서 경고음이 울리고 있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여자가 버튼을 연달아 누르자 기계음이 병동의 정적을 찢었다. 그때 왕수임이 낮고 단호한 목소리로 불렀다. 아이 엄마. 그 한마디에 여자의 어깨가 크게 떨렸다. 그녀는 돌아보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이미 붙잡힌 사람의 체념이 묻어 있었다. 도준은 자신도 모르게 앞으로 한 발 내디뎠고 그 순간 아이가 고개를 들었다. 분홍색 모자 아래로 드러난 눈동자가 정확히 그를 향했다. 낯선 어른을 보는 시선이 아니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을 확인하는 듯한 눈빛이었다. 도준의 심장이 한 박자 늦게 뛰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기 직전 여자는 아이를 안은 채 방향을 틀어 계단 쪽으로 달렸다. 발소리가 계단을 울리며 아래로 사라졌고 그 잔향이 오래도록 병동에 남았다. 왕수임은 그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웃었다. 사냥감이 있다는 것은 이미 흔적이 남았다는 뜻이었고 흔적이 남은 이상 진실은 반드시 끌려 올라오게 되어 있었다. 강도준은 차갑게 가라앉은 시선으로 계단을 내려다보았다. 그가 몰랐던 과거, 숨겨진 밤, 그리고 피로 이어진 무언가가 이미 그의 삶 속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계단 아래로 사라진 발소리는 금세 끊겼지만 그 여운은 병원 전체에 눅진하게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다. 강도준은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움직이지 않았다. 이성이 돌아오려 애썼지만 심장은 이미 다른 결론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왕수임은 휠체어에 앉은 채 천천히 손을 들어 올렸다. 방금 전까지 떨리던 손끝은 놀랍도록 안정돼 있었다. 확인해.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단순했지만 명령이었다. 도준은 고개를 돌려 할머니를 바라봤고 그 눈빛 속에서 이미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의 확신을 보았다. 그는 아무 말 없이 휴대전화를 꺼내 비서에게 지시를 내렸다. CCTV 동선 확보, 아이와 여자의 이동 경로 추적, 그리고 병동 청소 인력까지 포함한 전원 확인. 전화를 끊는 동안에도 그의 시선은 여자가 사라진 계단에 고정돼 있었다. 잠시 후 바닥에 떨어진 분홍색 모자가 눈에 들어왔다. 아이가 급히 도망치다 흘린 것이 분명했다. 도준은 모자를 집어들었고 안쪽에 붙은 작은 머리카락 몇 가닥이 손가락에 닿는 순간 묘한 전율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이것은 단서였다. 아니, 부름에 가까웠다. 왕수임은 그 모습을 보고 미세하게 웃었다. 피는 늘 흔적을 남긴단다. 그녀는 마치 오래된 괴담을 들려주듯 중얼거렸다. 그날 밤 병원에서 채취된 머리카락은 조용히 연구실로 옮겨졌다. 봉인된 봉투 안에서 아이의 유전자는 숫자로 분해되고 비교되기 시작했다. 도준은 집무실에 홀로 앉아 결과를 기다리며 창밖의 어둠을 내려다봤다. 시간이 흐를수록 과거의 기억이 비정상적으로 또렷해졌다. 술에 취했던 밤, 이름도 묻지 않았던 여자, 그리고 책임이라는 단어를 애써 외면했던 자신. 새벽이 가까워질 무렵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화면에 뜬 짧은 문장 하나가 그의 숨을 멎게 했다. 일치율 99.9%. 그 숫자는 판결문처럼 냉정했고 동시에 저주처럼 무거웠다. 도준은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떴다. 이제 이것은 의심도 우연도 아니었다. 그 아이는 그의 피였고 병원에서 시작된 이 기묘한 만남은 되돌릴 수 없는 진실로 굳어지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강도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고 그 그림자 끝에서 누군가 조용히 웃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마치 오래전 묻힌 피의 약속이 드디어 깨어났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기라도 하듯이. 결과를 확인한 다음 날 강도준의 얼굴에는 잠 한숨 자지 못한 사람 특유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숫자는 사라지지 않았고 꿈처럼 흐려지지도 않았다. 99.9라는 수치는 그의 머릿속에 낙인처럼 새겨져 있었다. 왕수임은 보고서를 받아들고 한참을 말없이 내려다보다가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마치 오래된 관이 열리는 소리를 듣는 사람처럼 고요했다. 찾아라. 그녀는 짧게 말했다. 이번에는 어디에서도 도망칠 수 없도록 하라는 뜻이 담긴 한마디였다. 도준은 부하들을 움직였고 병원 주변의 CCTV를 거슬러 올라가며 여자의 동선을 좁혀갔다. 화면 속에서 여자는 늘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걸었고 아이는 어른의 그림자 속에 숨듯 붙어 있었다. 그 모습이 반복될수록 도준의 속은 알 수 없는 불쾌감으로 뒤틀렸다. 마침내 낡은 주택가 끝자락, 빛이 거의 들지 않는 골목에서 두 사람의 흔적이 끊겼다. 그날 밤 도준은 직접 그곳으로 향했다. 가로등 아래에서 본 집은 숨을 죽인 채 웅크린 짐승처럼 보였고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이 오히려 더 음산했다. 그는 문을 두드리지 않고 잠시 서 있었다. 안쪽에서 아이의 기침소리와 여자의 낮은 숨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이다. 그 소리는 그를 밀어내는 동시에 끌어당겼다. 결국 그는 문을 두드렸고 한참 만에 문이 열리자 여자의 얼굴이 드러났다. 놀람과 공포가 동시에 번진 눈빛, 그 표정만으로도 도준은 확신했다. 그녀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그는 아무 말 없이 봉투를 내밀었다. DNA 결과지, 도망칠 수 없는 증거. 여자는 종이를 보는 순간 힘이 풀려 바닥에 주저앉았고 아이를 끌어안은 채 고개를 저었다. 제발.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다. 그 한 단어는 저주처럼 방 안에 퍼졌고 도준의 가슴을 묘하게 죄어왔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이 아이는 그의 피였고 이제 진실은 문 밖이 아니라 그 집 안에 들어와 버렸기 때문이다. 어둠은 다시 문을 닫았고 그 안에서 세 사람의 운명은 조용히 한 방향으로 엮이기 시작하고 있었다. 여자는 아이를 끌어안은 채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으려 했지만 이미 선택지는 사라진 뒤였다. 좁은 방 안의 공기는 숨이 막힐 만큼 무거웠고 벽에 스며든 습기 냄새가 오래된 비밀처럼 달라붙어 있었다. 강도준은 방 안을 천천히 둘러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가난의 흔적, 급히 숨겨온 삶의 자국들이 눈에 들어왔지만 그의 시선은 결국 아이에게 머물렀다. 아이는 여자의 품에서 얼굴을 반쯤 숨긴 채 그를 올려다보고 있었고 그 눈빛에는 두려움보다 묘한 호기심이 더 짙게 담겨 있었다. 그 시선이 도준의 가슴을 다시 한번 세게 두드렸다. 도망치지 마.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되돌릴 수 없는 결심이 깔려 있었다. 여자는 고개를 저으며 울음을 삼켰고 아이의 등을 감싸쥔 손이 하얗게 질렸다. 이 아이는 제 전부예요. 그녀의 말은 절규에 가까웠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그 침묵 속에서 방 안의 어둠이 서서히 방향을 틀었다. 도준은 한 걸음 다가가 아이와 같은 높이로 몸을 낮췄다. 아이의 숨결이 그의 얼굴에 닿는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손을 멈췄다. 이 손이 아이의 삶을 바꿀 수도 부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내 집으로 가자. 그 말은 제안이 아니라 통보였다. 아이를 보호하겠다는 선언이자 여자의 삶을 다시 봉인하겠다는 뜻이기도 했다. 여자는 그 의미를 정확히 이해했고 눈을 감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날 밤 세 사람은 같은 차에 올랐다. 차창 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흘러가며 하나둘 사라졌고 아이는 잠에 들었지만 여자는 끝까지 눈을 감지 못했다. 강도준 역시 말없이 전방을 응시한 채 운전석에 앉아 있었다. 뒷좌석의 숨소리와 심장 박동이 차 안을 채우는 동안 그는 깨닫고 있었다. 이 선택이 보호가 아니라 또 다른 저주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리고 그 저주는 이제 그의 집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차가 멈춰 선 곳은 도시의 불빛이 가장 밝은 곳이었지만 그 집은 이상할 만큼 그림자에 잠겨 있었다. 높은 담장과 철문은 외부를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안쪽에 무언가를 가두기 위한 장치처럼 보였다. 문이 열리자 차가운 공기가 먼저 흘러나왔고 아이는 잠결에도 몸을 웅크렸다. 여자는 그 작은 반응에 아이를 더 꼭 끌어안았지만 이미 발걸음은 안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대리석 바닥에 닿는 구두 소리가 집안에 울릴 때마다 공간은 더 넓어지고 더 비어 보였다. 강도준은 앞서 걸으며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이 집에서 감정은 필요 없는 짐이라는 듯한 태도였다. 왕수임은 거실 한가운데 앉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마치 처음부터 이 순간을 알고 있었다는 얼굴로 아이를 보는 순간 그녀의 눈빛은 섬뜩할 정도로 밝아졌다. 왔구나. 그 한마디는 환영이 아니라 확인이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한 발 물러섰지만 왕수임의 시선은 이미 아이를 지나치지 않았다. 피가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만족. 오래 비워둔 자리가 채워졌다는 안도, 그 감정들이 뒤섞여 공기를 눌렀다. 그날 밤 여자는 별도의 방으로 안내되었고 문은 안에서가 아니라 밖에서 닫혔다. 계약서가 테이블 위에 놓였다. 보호, 지원, 그리고 침묵. 잉크 냄새가 묘하게 비린내처럼 느껴졌다. 강도준은 사인을 요구하며 말없이 종이를 밀어놓았고 여자는 떨리는 손으로 이름을 적었다. 그 순간 그녀의 삶은 이 집의 규칙 속으로 접혀 들어갔다. 아이는 넓은 침대에 누웠지만 좀처럼 잠들지 못했고 천장의 샹들리에 불빛이 마치 눈처럼 내려다보는 것 같았다. 어둠 속에서 왕수임의 발소리가 복도를 지나갔고 문틈으로 스치는 그림자가 아이의 얼굴 위를 잠시 덮었다. 이 집은 안전한 피난처가 아니라 피로 맺어진 계약이 숨쉬는 장소였다. 그리고 그날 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곳에 들어온 순간부터 되돌아갈 길은 사라졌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집 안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다. 새소리조차 담장 너머에서 멈춰선 듯했고 넓은 식탁 위에 놓인 음식에서는 온기가 느껴지지 않았다. 여자는 아이의 손을 꼭 잡은 채 주변을 살폈고 이곳이 집이 아니라 관처럼 느껴진다는 생각을 떨쳐내지 못했다. 아이는 낯선 침대와 낯선 냄새에 잠을 설쳤는지 눈밑이 어둡게 내려앉아 있었다. 그날부터 아이는 이 집의 규칙을 하나씩 배우기 시작했다. 웃어야 할 때, 조용히 있어야 할 때, 묻지 말아야 할 것들, 보이지 않는 선들이 공기처럼 존재했다. 며칠 후 아이가 다니게 된 유치원에서도 그 선은 따라왔다. 아이들은 속삭였고 어른들은 시선을 피했다. 누군가 흘린 말 한마디가 그림자처럼 번지며 아이를 둘러쌌다. 여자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에 가슴이 조여왔고 결국 유치원으로 불려갔을 때 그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아이가 무언가를 망가뜨렸다는 말, 증거라며 내민 사진과 녹음, 조작된 흔적이 너무도 완벽해 숨이 막혔다. 여자는 설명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벽에 부딪혀 흩어졌고 시선들은 이미 판결을 내린 뒤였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강도준이 들어섰다. 그의 등장과 함께 공기는 단숨에 얼어붙었다. 그는 말없이 CCTV 영상을 재생했고 화면 속 진실이 드러나자 방 안의 숨소리가 하나둘 꺼져갔다. 내 아이입니다. 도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명확했다. 그 말은 보호의 선언이자 경고였다. 아이는 처음으로 그의 손을 잡았고 여자는 그 장면을 보며 무너질 듯한 안도와 더 깊은 공포를 동시에 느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도시는 평소와 다름없이 흘러갔지만 여자의 마음속에서는 분명히 들리고 있었다. 이 아이가 이 집에 온 순간부터 보이지 않는 적들이 하나씩 깨어나고 있다는 소리를, 그리고 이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밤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다. 아이가 갑자기 코피를 흘리며 쓰러졌을 때 그 붉은색은 바닥 위에서 너무 또렷해 현실감이 없을 정도였다. 여자는 아이를 안고 비명을 지르듯 이름을 불렀지만 소리는 공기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강도준의 얼굴에서는 처음으로 통제가 사라졌다. 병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아이의 숨은 점점 가벼워졌고 창밖의 가로등 불빛이 심장 박동처럼 규칙적으로 스쳐 지나갔다. 응급실의 불빛 아래에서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급성 백혈병, 긴 치료, 그리고 골수 이식. 그 단어들은 주문처럼 반복되며 사람의 정신을 갉아먹었다. 여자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모든 것이 자신의 죄라는 듯 아이를 끌어안았고 그때 숨겨왔던 진실이 입 밖으로 흘러나왔다. 5해 전 그녀는 이미 이 집이 그림자에게 한 번 쫓겼었다. 도준의 계모, 피를 지우기 위해 아이를 없애라 속삭이던 밤, 그 협박을 피해 도망친 끝에 이 아이만을 데리고 사라졌던 과거, 강도준의 눈빛이 서서히 식어갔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결단의 색이었다. 그는 집안의 오래된 문서들을 열어젖혔고 그날 이후 재벌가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몰락이 연이어 일어났다. 사람들은 이유를 몰랐지만 집안에서는 모두 알고 있었다. 피를 거스른 자들은 하나둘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검사 결과 도준은 완전한 공여자는 아니었지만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였다. 수술실 앞에서 그는 처음으로 아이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 돌아와. 그 말은 명령이 아니라 기도였다. 긴 시간이 흐른 뒤 아이는 살아남았고 병실에는 다시 숨소리가 돌아왔다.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을 때 왕수임은 또 하나의 봉투를 내밀었다. 다른 병원, 다른 아이, 같은 유전자, 쌍둥이. 그 존재는 마치 마지막 봉인처럼 드러났다. 피의 고리는 하나가 아니었고 이야기는 애초에 반쪽짜리 진실이었던 것이다. 마지막 장면에서 가족은 함께 서 있었지만 집안의 그림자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다만 더 깊숙이 가라앉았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 위로 아이의 숨결이 겹쳐지며 이 집은 비로소 살아있는 괴담이 되었다.